<laughs> 제가 인스타그램을 하잖아요. 물론 방송 공지만 하는데 제가 방송 <laughs> 공지용으로만 쓰고 다른 건 잘 안 하는데 그 인스타에 그 쪽지 기능이 있거든요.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 저도 몰랐었어요. 그러니까 인스타를 진짜 처음 해봐가지고 그 방송 알림이로 처음 쓴 거거든요. 그래서 거기에 난 쪽지 기능이라는 거 자체가 탑재되어 있는 줄을 몰랐거든. 근데 그 막 인스타 한지 좀 오래돼서 나중에 보니까 그 인스타그램 오른쪽 상단에 비행기 같은 표시가 있고 뭔가 메시지가 왔다는 듯한 느낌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뭐지? 하고 눌러봤거든? 근데 거기에 메시지 같은 게 여러 개 와 있더라고요. 근데 제가 그걸 전혀 몰랐어가지고 나중에 봤는데 그 막 밀린 인스타 그 다이렉트 메시지를 쭉 보는데 어떤 사람이 나한테 메시지를 보냈는데 <laughs> 나 좀 당황했잖아. 그 어떤 사람이 자기의 신상 정보를, 그러니까 자기소개하듯이 무슨 자기 PR 하듯이 메시지에다가 안녕하세요, 탬탬버린님. 제 이름은 누구누구고 나이는 몇 살이고 뭐 어디 사는 누구누구 누구누구래요. 그래서 막 이름이랑 전혀 전혀 궁금하지 않은 다 본인의 신상을 이름, 본명, 나이, 사는 지역 한 다음에 뭐 자기는 뭐 어떻게 어떻게 생겼고 뭐 자기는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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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떤 일을 하고 막 이렇게 막 구구절절 얘기를 하더니 정말 진지하게 진지하게 만나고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 너무 웃겨가지고 아니 뭘 한다고 그 나한테 막 본인의 막 그 신상 정보를 막 다 얘기한 다음에 나한테 아 이거 진짜 어이없을지 모르겠지만 정말 진지하게 보내는 메시지고 정말 진심입니다. 뭐 저를 제가 진짜인지 아닌지 확인을 해보고 싶으시면 페이스북에 자기 이름을 검색해보래. 뜰 거래. 그래서 본인을 한번 확인해보시고 이 연락을 해달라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<laughs> 내가 살다 살다 내가 살다 살다 별 메시지를 다 받아본다. 아니 진짜로다가 방송 3, 4년 하면서 그런 메시지 진짜 레알로 처음 봤어요. 그래서 너무 황당해서 그냥 씹었어요. 그 걷다 대고 죄송합니다. 저희는 안 되겠네요. 뭐 이럴 수도 없고 뭐 죄송합니다. 뭐 저는 아직 만날 그 마음이 없어요. 뭐 이럴 수도 없고 그래서 그냥 씹었어요. 예, 그런 거 왜 보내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. 아, 예.
근데 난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게 솔직히 말해서 제가 방송을 하고 있지만 제가 뭐 그냥 진짜로 그냥 목소리만 듣고 목소리랑 나 게임하고 그런 방송하는 모습만 보고 나랑 막 진지하게 만나고 싶다니 그런 소리를 하는 게 너무 컹싸한 거죠. 근데 내가 너무 궁금해가지고 그니까 그 뭐야 그 페이스북에 뭐라고 치면 본인 나온다니까 궁금한 거야 솔직히. 뭐 내가 그 사람의 뭐 얼굴이나 뭐 정보를 더 본다고 해서 진짜 만날 건 아니지만 그냥 도대체 이런 쪽지를 보내는 사람은 도대체 어떤 사람일까? 도대체 어떤 사람일까? 너무 궁금해가지고 페이스북에 쳐봤어요. <laughs> 아, 근데 안 나오던데? 아, 나 궁금하더라고. 너무 궁금했는데 그냥 안 뜨더라. 그래서 아, 뭐야, 낚은 건가? 하고 <laughs> 아, 뭐지, 낚인 건가? 해가지고 쳤는데 안 나오더라. 그래서 그니까 쳤는데 그 똑같은 이름이 너무 많아서 누군지 모르겠는 거야. 까비. 궁금했는데 누군지.